어, 썸, 썸남인지 아닌지 헷갈리면 이거 썸 아닌가요? 썸 아니에요. 썸은 모를 수가 없어요. 다정하게 해도 그 사람이 나한테 과-, 관심이 없다, 질문이 없다, 썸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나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 내가 뭘 하고 있고 내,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싶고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을 만나세요. 내년에 스무 살 된 학생 당연히 오셔도 되죠. 너무 좋죠. 스무 살이면 이제 클럽 가도 되잖아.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클럽을. 맞, 맞다. 내년 일월 십팔일 날 케이샵에서 제 생일 파티 하는 거 아시죠? 많은 분들이 가도 돼요? 본인 나도 가도 돼요? 라고 얘기하는데 당연히 누구나 오셔도 되고요. 저 혼자 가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혼자 가는 분들을 위해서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둔 게 있어요. 그거 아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 들어와서 저랑 가실 분, 저랑 그 전에 뭐 술 한잔하고 가실 분, 저랑 아니면 뭐 맛집 야상에 갔다 가실 분, 아니면은 뭐 러-, 언니가 자주 가는 러브하우스 갔다 가실 분 찾아보세요. 아셨죠? 그러면서 나는, 저는 이게 여러분들이 오시던 안 오시던, 오시기 싫은데 오시던, 오고 싶은데 못 오시던 전 상관없어요. 님들이 저한테 관심 가져주는 것만 해도 저는 너무 고맙고 마음이 벅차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안 해본 거를 조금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케이샵이 딱 오픈했을 때 누가 데려갔거든요. 저를 케이샵에. 저는 좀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제 딴에서는 되게 신세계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누가 이끌어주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같이 서로 이끌어주는 사람을 만들면 되니까. 저는 해장 음식으로, 제가 해장 음식 하면은 뭐 일단 느끼한 것도 좋아하고 라면도 좋아하고 뭐 햄버거, 라면, 짬뽕 있고 뭐 육개장도 있을 거고 그런 걸 생각했거든요. 아니었어요. 제가 진짜로 술 마시고 다음날 힘들잖아요. 뭐부터 찾냐면 아샤추 하나, 체리코크 하나, 그리고 바닐라 라떼 하나, 이렇게 세 개 시켜가지고 그걸 번갈아 가면서 먹어요. 일단 갈증이 너무 심하고 뭔가 빨리 당을 채워야 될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그 당을 채워야 하는 와-, 와중에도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뭔가 상큼한 걸 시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꼭 습관처럼 그렇게 하더라고요. 일월 디제잉 스케줄, 이월도, 삼월도, 십이월도. 근데 저는 여러분 디제잉 일정이 섭외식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막 미리미리 나오는 건 없고요. 일단 이번 달에는 내일 이브 날, 어 이거 어차피 이거 나가는 거면 못 오는구나. 무대륙에서 굴파티. 그리고 삼십일일 날, 어, 이브, New Year Eve에 송구영 신도시, 신도시에서 틀고요. 제이제이 마호가니라는 하얏트 클럽 호텔에서, 하얏트 호텔 클럽에서 픽션 New Year Eve 파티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한 두 시 예정? 그리고 일월에는 진짜 일월 십팔일 날 제 생일 파티가 너무, 제가 지금 너무 열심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꼭 오셨으면 좋겠고. <laughs> 진짜 개 오바예요. 특수성 인정. 아니, 못난 남자 때문에 시위하러 갔으면서 남자한테 반해? 똑똑하고 정의로운 사람일 수는 있겠죠. 근데 음, 아, 애매하네. 그 사람한테 님이 반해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도 그 사람은 이미 지금 중요한 일이 너무 많으니까 현재는.
좀 올해가 지나가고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님들이 보기에는 티를 안 낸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눈치가 진짜 빠르거든요. 저는 눈만 마주쳐도 알아요. 아, 저분이 나를 보러 왔구나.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너무 내향인 같으면 제가 먼저 말 걸 때도 있어요. 그냥 일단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는 건 나쁘지 않잖아. 막, 막 어, 언니 같이 밥 먹으러 가요. 이런 것만 아니면 나는 다 괜찮아. <laughs> 뭐, 막 언니, 언니 저랑 같이 막 소개팅 같이 가주세요. 이런 것만 아니면은, 언니 저랑 같이 집 알아보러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 이런 것만 아니면 저는 다 괜찮아요. 제가 남, 제가 타인과 되게 집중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이, 삼 분밖에 안 돼요. 이렇게 방금 말했는데 언니 내가 내일 여는 지인 파티에 소환시켜서 이태원 클럽? 응, 근데 저도 가는 곳만 가가지고 예전에 그 이태원 클럽 한번 쫙 도는 게 있었거든요. 그거 브이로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희 일이삼 뭐 이태원 클럽 이렇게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냥 뭐하지? 이 새끼 뭐하지? 술 먹고 봤을 가능성이 제일 높고, 그냥 궁금해서 일단 그냥 냅둬요. 냅둬봐요. 제외하고 싶어도 기다려봐요. 브이로그 중간에 자연사진이야? 님들 이제 클럽 플래시 같은 거 보고 술 먹고 기빨리고 그러니까 자연사진 보면서 치유하라고 눈 좀 편안하라고 넣는 거예요. 그 컷 넘어갈 때 딱히 넣을 만한 사진도 없고. 삼수 자체가 되게 힘든 거 아니에요? 저는 삼수? 제 재수를 안 해봐서 모르는데 거의 뭐 약간 세상과 단절하고 거의 나 혼자 계속 틀어박혀 있는 생활 아니야? 아, 그냥 일단 기회를 두 번 날려서 이번에 준비를 한다? 대학 준비를? 불안하실 것 같아요. 음. 제가 이런 거에 대해, 제가 이런 정신, 이런 거는 제가 잘 몰라요. 제가 뭐라고 해드릴 수도 없고, 제가 뭐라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은 무섭고 불안할 수 있죠, 당연히. 근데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닌 일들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본인을 세상과 고립시키지 말고 조금 나가서 걸어보기도 하고, 일단 뭐 샤, 문 밖으로만 나가도, 문 밖으로 샤워하러 나가기만 해도 좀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거는 뭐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고, 어, 좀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멘탈 관리, 정신 관리, 저는 안 돼요. 저도 안 돼요. 이거 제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멘탈 관리라는 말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단단했으면, 그죠? 이렇게 질문도 안 남겼겠죠. 님이 본인의 상태를 잘 알고 남들한테 도움을 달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일단은 좋은 신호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상담 다녀보시고 준비 열심히 하셔서 대학생활 평범히 해보시면은 금방 괜찮아지실 것 같아요. 지금이야 너무 힘들 수 있지만 괜찮아요. 다 그렇게 힘들 때 있고 그런 거니까.
저는 멘탈 관리는 일단 저 우울하면은 약간 저는 제일 우울할 때 뭐부터 하냐면 아 기분 왜 이렇게 안 좋지? 샤워부터 해요. 샤워부터. 배 채우고 아니 샤워부터 하고 배 채우러 나가요. 그리고 저는 약간 우울할 수 없는 그 테크를 타는 게 일단 애기 산책하려면 씻고 나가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게 또 루틴화가 되어 있잖아요. 누워있을 새도 없이 나가야 되긴 해요. 근데 저 그거 생각보다 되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씻고 배 채우러 한번 집 앞에 밥 먹으러 나갔다 오시면 기분이 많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일단 배부르고 집에서 푹 자고 일어나든가 아니면 배 채우고 카페 가서 잠깐 앉아 있던가 그러면 뭔가 뭐라도 할 수 있는 기분이 들지 않겠어요? 난 잘 모르겠어. 뭐 내가 뭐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아무튼 힘내시고 어 무슨 마음인지 이해해요. 저도 사람 만나는 게 너무 귀찮아요. 근데 구독자들한테는 잘하고 싶어요. 저도 귀찮은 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알아주시고 님들한테 잘해, 잘해주는 거를 조금 고마워했으면 좋겠다. <laughs> 저는 여러분들이 물론 제가 가끔 인스타 스토리에 여기는 꼭 오셔야 돼요 라고 말하는 파티들이 몇 개 있어요. 여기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파티들 오면 너무 좋겠지만 안 오고 술 마시러 가셔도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재밌는 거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광대예요. 저 그냥 유튜브에서 야부리 털고 사람들 신나게 음악 틀어주는 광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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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든지 다 님들 우선으로. 나는 뒷전이야. 알았지? 엄마랑 카톡 할 때마다 울어. 언니 포옹해줄 수 있어요? 아, 이런 거는 포옹해드릴 수 있죠. 포옹이야 어려운 거 아니죠. 저는 구독자들 만나면 항상 안아드리고 싶고. 어. 왜 힘들어요? 기숙사가 안 맞는구만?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되나 그냥? 굳이 기숙사에 살아야 돼요? 자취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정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끝이 이별이에요? 근데 왜, 근데 왜 꼭 이별이에요? 아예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야? 한번 고백해보면 안 돼? 나는 좀 털 수 있을 때 끝까지 털어보는 걸 좋아하는데 털 수 있을 때 한번 털어봐요. 마음을, 아니 아니야. 뭘 털어, 털기는. 마음을 좀 이렇게 끝까지 표현해보고 단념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대신 상대방도 거절하면 바로 멋있게 뒤돌아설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너무 막 이 사람과의 끝은 이별이고 막, 막 이 사람을 어떻게 떠나보내야 될지 고민이고 너무 이거에 꽂히신 것 같아 지금. 그 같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다 사람 사는 거야. 막 이 사람 내가 너무 좋아한다고 막 이 사람 막, 막 너무 귀중한 사람이고 막 이런 건 없어. <laughs> 알죠? 다 똑같은 사람이야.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리안나 아래 다 동등하다. 가치관이 안 맞아요? 가, 어, 가치관이 어떤 가치관이? 어떤 거에 가치를 두는지에 대한 그 차이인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한번 말은 해본다. 가치관이 안 맞는 것 같다. 조금 맞춰봤으면 좋겠다. 중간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얘기를 해보는 게. 아, 애매하네. 남친이랑 가치관이 안 맞으면? 솔직히 말하면 친구였으면 멀어졌을 정도야? 좋아진, 좋아져서 버티고 있는 거야? 이따 커피 한 잔 타올게요. 어? 친구였으면 멀어졌을 텐데 남친은 좋아질 대로 좋아져서 이게 무슨 말이냐고. 친구였으면 왜 멀어지냐고. 남친을 먼저 멀어지게 해야지. 친구 늙어봐라. 친구밖에 없다. 진심이에요. 허민주 화진 알죠? 걔네들이 내 남친 바뀌는 거 몇 번을 봤는 줄 알아요? 남친은 그렇게 바뀌어도 친구는 남는다. 친구한테 더 잘해야 돼요. 친구를 더 소중히 만들어야 되고 친구를 더 소중히 대해야 돼요. 같이 가? 그 남자 맞추라 그래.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무튼 이렇게 화낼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잼. 친구야, 친구한테 하듯이 남친한테도 하세요. 어? 야, 너가 친구였잖아. 안 만났어. 이렇게 말하, 말하세요 그냥. 가치관 고치라고. 왜 그걸 본인이 고민해야 돼? 남자가 안 맞으면 맞춰야 되고 여자가 안 맞으면 멀어질 거야? 그 한껏 승질냈네. 아무튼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면 친구가 속상하잖아. 언니 저 좋아하는 사람 없는지요? 뭐가 문제일까요? 님 문제가 아니에요. 좋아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게 문제인 거야. 아무나 좋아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아무나 좋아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뭐 눈이 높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눈을 못 채우는 남자가 나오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 남잔지 여, 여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퀸이 아닌데요? 저는 귀여운 아기 강아지인데요? 핫걸 같지 않으면 여러분 원래 핫걸들이 집에서 쉴 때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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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고 추레한 거예요. 원래 핫걸들이 밖에 나가서 나를 뽐내려고 집에서 되게 편하게 하고 있어. 그러니까 재수하는 내 모습이 조금 아니어도 대학 가서 내가 핫걸이 되려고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을 다 즐기고 뭘 할 수 있는 것도 핫걸의 마인드야. 무슨 마음인지 아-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내가 어떤 걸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내 과정, 그걸 즐기는 것 자체가 정말로 퀸. 나의 모든 모습을 되게 좋아하고 나는 그냥 지금 날개를 펼칠 애벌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애벌레 나비 되나요? 뭐가 나비가 되는 거죠? 아무튼 공부를 멈추고 음악만 들었더니 상식이 약간 딸리는데 괜찮아요. 와, 나 진짜 와, 내년에 성인 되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다니세요. 그러면 재밌게 놀 수 있어. 와, 좋겠다. 나도 내년에 스무 살 되고 싶다. 다시 한번 이십 대를 살아본다면 야, 진짜 잘 살 수 있는데, 진짜 잘 놀 수 있는데. 근데 저는 돌아가도, 저는 이십 대로 돌아가도 뭐 투자를 해야지, 공부를 해야지. No. 더 놀 거예요. 더 술 먹고, 자, 더 친구들이랑 만나서 노래방 다니고, 노래방 소리치고, 더 재밌게 놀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물론 지금은 기력도 없고 그러면 안 되는 어, 사회적 체면이 생겼기 때문에 <laughs> 물론 전 지금도 너무 좋아요. 근데 그 기운이 좋았던 그 스무 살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저는 정말 막 이, 삼 일 밤새도 끄떡이 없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원래 인간 자체가 좀 인자강이긴 한 것 같아요. 건강해요. 솔직히 말하면 올해 감기도 안 걸렸고, 추운데 짧은 스커트 입고 돌아다니는 거는 진짜 일상 다반사였고, 요즘은 안 그래요. 요즘은 뭐가 중요한지, 뭐, 요즘은 꾸미는 것보다 제 건강이 더 <laughs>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 긴 바지를 주로 입는데, 아무튼 그래요. 아, 재밌게 노세요, 스무 살 분들. 뭘 하냐, 뭘 해야 되냐면요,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요. 인생의 밸런스를. 내가 오늘 놀았으면 내일은 나, 나의 개발도 좀 하고, 내가 오늘 나의 개발했으면 내일은 또 완전 day off, 푹 쉬는 날도 필요하고, 푹 쉬었으면 무슨 날? 효도하는 날도 있어야 되고, 효도하고 어머니 어깨도 주물러 드렸으면 형제들이랑 같이 나가서 쇼핑도 하고, 쇼핑했으면 알바도 해보고, 이런 밸런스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 가지를 많이 경험해보고 나한테 맞는 걸 찾아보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눈물이 날 것 같아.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거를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내 소망은 하나야. 나는 이상한 사람 만나서 인생만 안 꼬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는 저 여러분들이 저랑 똑같은 실수를 <laughs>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생리 안 하고 있고요. 그냥 요즘에 <laughs> 그냥 제가 왜, 제가 요즘에 사실 유튜브가 되게 시-, 뭔가 심상치 않아요. 요즘에 되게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은 예전부터 솔직히 말하면은 유튜브 시작하기 전부터 인스타로도 유난히 저를 좋아해주는 여성분들은 정말 굉장한 팬심으로 좋아를 해주셨어요. 근데 제 구독자들이 제, 제, 되게 저한테 로열한 것도 알고 있고 저를 되게 좋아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가끔 와서 인사해주시는 분도 있었고. 근데 요즘에 정말 심상치가 않아요. 트위터 아카이브 계정이 계속 돌아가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는데 너무 감사해요. 정말 요즘에 올리는 것마다 알티가 터지고 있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그런지 구독자도 되게 빠르게 늘고 있고, 저번 주에 금요일날 러브하우스에서 음악을 틀었는데 정말 러브하우스가 구독자로 꽉 찰 정도로 막 웨이팅이 생길 정도로 온 걸 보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런 마음이. 왜냐면은 아, 누구를 좋아해도 갈 수는 있어요. 저는, 저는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좀 이기주의, 이기주의라기보다는 개인주의가 약간 있나 봐요. 저는 남을 좋아할 수는 있지만 남을 보러 가는 것도 내가 재밌기 위해서라고 생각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뭐 크러쉬 콘서트 가자. 물론 크러쉬 <laughs> 팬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제 친구가 크러쉬 되게 좋아해서 얘기해 드리는 건데, 크러쉬 공연에 가서 크러쉬 음악을 듣는 내가 내 귀가 호강하니까 저는 그런 의미가 되게 컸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이 뭔가 이런 걸 해주실 때마다 제가 되게 대-, 진짜 감사해서, 이러다가 또 어느 날은 갑자기 제가 재밌게 해드렸잖아요. 이지랄 할 수도 있거든요. 왔다 갔다 해요, 감정 기복이. 근데 사주에서도 그랬어. 아, 에이디에이치디 진짜. 다른 얘기를 몇 번을 하는 거야. 그 감정이 계속 올라오는 상태예요. 너무 고맙고 내가 잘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한 말 한마디 한마디에 되게 여러분들이 신경 쓰는 걸 보니까 더더욱 내가 말 조심해야 되겠구나. 물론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알아서 걸러 들으세요. 그리고 보러 와도 너무 막 물론 연예인 같을 수는 있어요. 실물이 괜찮다는 말을 많이 <laughs> 감정이 이렇게 들상, 들락날락해서 어떡하죠? 저는 너무 단순해서 문제예요. 아, 아무튼 사람 조심하세요. 꼭 여러분 정말로 봐라. 육체 노동, 정신적 노동 그렇게 힘든 거 아니에요. 왜냐? 끝을 보고 달려가면 언젠가 끝나는 거고 저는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사람 문제, 그게 진짜 이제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좋은 사람을 꼭 만나야 하는 이유예요. 일단 질문이 엄청 많은데 진짜 질문이 <laughs> 지금 무물 다섯 장 했거든요. 무물이 하나에 지금 사십 개도 아직 못한 건데 제가 오늘 진짜 주저리주저리 말했나 봐요. 뇌 빼고 얘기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것도 다 몰라, 못 올라갈 수도 있어. 나머지는 또 금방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항상 이렇게 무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니 뭐가 감사해? 니들이 물어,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건데. 감사하긴 해요.